또하이 섬에서 도배하는 도배사 도달입니다. 오늘은 어, 오후에, 오후에 소비자분이 집에 계실 때 좀 와달라고 하셔가지고 오후에 도배를 하러 갈 겁니다. 뭐 본, 본도배는 아니고요. 어, 어, 본도배를 하기 전에 먼저 어, 데미지를 더 입은 것들이 집에 악영향을 끼치지 않도록 하기 위한 곰팡이 예방, 어, 뭐 그런 거 하러 갑니다. <laughs> 그런 거. <laughs> 그런 거 하러 갈 거고, 그래서 낮 시간이 조금 빕니다. 지금 사무실을, 사무실 겸 창고죠. 정리하고 있다가 잠깐, 어, 날이 너무 좋아가지고 산책을 좀 나왔습니다. 산책을. 하도 운동을 안 해가지고. 아, 물 맑다. 한번 볼까요? 물 맑죠. 물고기는 없습니다. 제가 수시로 와서 체크를 해보는데 물고기는 없습니다. <laughs> 물고기는 없고 물만 맑습니다. 아, 여기는 화북항이에요. 화북항. 제가 사는 대로 사는, 사는, 음, 사는, 음, 동네입니다. 화북항. 저 한라산 보이죠? 한라산. 구름이 가려져 있습니다. 한라산. 그렇고, 예. 그 아직 제가 막 부지런하지 못해서 영상을 따로 올리지는 못하고 있는데, 그 기존에 이 만들어 놓은 영상에 주기적으로 또 비정기적으로 이렇게 댓글들이 달립니다. 새로 이제 배우시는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하나씩 보는데, 아무래도 초보분들은 이런 정보를 얻기가 쉽지가 않으니까 좀 힘든가 봐요. 그래서 저한테 이렇게 연락을 하셔가지고 수소문 하셔가지고 저한테 이렇게 물어보시는데, 물어보십시오. 물어보셔도 됩니다. 아, 그 전혀 그, 그, 지금 영상을 올리지 않는다고 해서 제가 유튜브를 안 보는 건 아니거든요. <laughs> 그렇기 때문에 <laughs> 올리시, 저한테 제, 제 글들 보시면 뭐 카톡이나 인스타나 뭐 전화번호나 이메일이나 다 있으니까 뭐 궁금하신 내용 그렇게 해서 보내시면 되고, 어, 또 필요한 거 있으면 말씀하시고, 대신 저는 수수료를 받습니다. 수수료를, 어, 커피 한 잔씩 받습니다. <laughs> 커피 한 잔씩. <laughs> 커피 한 잔씩 받으니까 맨입으로는 절대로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. 맨입으로는 오시지 마시고 커피 한 잔 보내시면서 질문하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이렇게 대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날이 너무 좋네요. 어, 제 팀원들은, 어, 양 실장님은 휴가를 안 갔고, 어, 제 이주임이랑 이 팀장은 휴가를 보냈습니다. 어, 그래서 지금 뭐 휴가를 뭐 어디서 뭘 하고 있는지 연락도 안 됩니다. 연락도 안 옵니다. <laughs> 그냥 무소식 희소식이고, 일 얘기하면 <laughs> 스트레스 받으니까 그냥 잘 지내라고 그냥 그러고 있습니다. 예.
그렇습니다. 그래서 저도 오늘 산책 나와 가지고 이제 유튜브 보시면서 궁금하신 내용들, 음, 제가 영상 안 올린다고 그냥 마음속에 꽁 하시지 마시고, 가령 사수랑 또 도다리랑 일하는 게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잖아요. 그런 것도 물어보시고, 그리고 물어보실 때는 어, 커피 한 잔 들고 와라. 이 커피 한 잔 비싼 거 아닙니다. <laughs> 천 원, 이천 원 밖에 안 합니다. <laughs> 커피 한 잔 들고 오십시오. 음, 제가 성심성의껏 시간이 되는 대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잘 지내시고 더운 날, 제가 또 지금 영상 따로 다 어, 만들어 놓고 있지는 않은데 계속 촬영은 하고 스냅 사진도 남기고 그러고 있거든요. 그러면 이제 그런 거 가끔씩 시간 될 때마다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도바이.